어느 조용한 밤, 김호중의 매니저는 갑작스러운 소동에 잠에서 깼습니다. 김호중의 방에서 들려오는 이상하고 불안한 소리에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평소에 밝고 강인한 김호중이 방에 갇혀 2시간이나 울고 있다는 사실에 매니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걱정스러운 매니저는 김호중이 위험에 처해 있다고 생각하고 팀의 상위 멤버들에게 긴급 전화를 걸어 김호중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빨리 와주세요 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날은 김호중에게 특히 힘든 날이었습니다. 그는 다가오는 프로젝트에 모든 힘을 쏟으며 사무실에서 힘든 하루를 보냈습니다. 앨범 발매 장소에 도착했을 때 그의 피곤함은 눈에 띌 정도였습니다. 김호중은 열렬한 팬들을 위해 무수히 많은 앨범에 사인을 하는 엄청난 작업을 맡았고, 이는 그가 다가오는 콘서트 연습에 빠져있던 무한 시간보다 더 힘든 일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몸과 마음이 지쳐갔습니다. 매니저는 그의 피곤함을 관찰하며 김호중이 팬사인 후에 저녁을 건너뛰고 바로 침대로 돌아갔다고 전했습니다. 자정이 되자 매니저는 김호중의 침실에서 나오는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걱정스러운 매니저는 본능적으로 김호중의 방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는 김호중의 문을 부드럽게 두드리며 그를 설득하려 했지만 문은 안에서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매니저는 문을 열 수 없었고 점점 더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는 급히 TOP6 멤버들에게 연락해 김호중의 집으로 빨리 와주세요. 김호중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라고 애타게 호소했습니다. 매니저는 김호중이 TOP6 멤버들이 도착하면 문을 열고 나올 것이라는 희망에 매달렸습니다. 이 희망은 김진우, 원 등 TOP6 멤버들과 김호중이 깊은 유대감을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터무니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잠시 후 김진우와 이찬원이 긴급 소집에 응답해 김호중의 집에 빠르게 도착했습니다. 김진우가 혼자 도착한 것을 듣자 매니저는 상황을 빠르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김호중이 울음소리에 깨어났고 문을 열지 않는 김호중을 설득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고 전했습니다. 김진우는 김호중의 방 문 앞에서 부드럽게 그를 달래며 문을 열도록 설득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김호중의 울음소리는 점차 잦아들었고 마침내 문이 열렸습니다. 김진우와 이찬원은 김호중을 진정시켰고 그는 서서히 안정을 찾았습니다. 이 사건은 김호중과 그의 팀이 더 깊은 우정과 이해를 쌓는 계기가 되었습니다.